아제로스 이야기, 오크의 탄생과 아제로스 침공 이 부. 오크와 오거의 전쟁이 끝나고 오거의 수도였던 고리아에는 새로운 외부 종족이 자리를 잡습니다. 드레노어에서 멀리 떨어진 아르거스 행성엔 고도로 지능적이었던 종족 에레다르가 살았습니다. 지옥의 군주 살게라스는 자신을 도와 악마를 다스릴 종족을 찾았고 그에 부합하는 종족으로 에레다르를 선택했습니다. 에레다르의 지도자였던 아키몬드, 킬제덴과 에레다르 종족 대부분이 군단으로 들어가는 것에 기뻐했지만 또 다른 지도자 벨렌과 이에 저항한 다른 에레다르들은 아르거스 행성을 탈출해 제네다르라 불리는 차원의 요새를 타고 새로이 정착할 행성을 찾아 나섰습니다. 아르거스를 탈출한 에레다르들은 스스로를 추방자들, 드레나이라 이름 짓고 우주를 떠돌았습니다. 드레나이들은 군단의 감시를 피해 아직 군단의 손길이 닿지 않은 드레노어를 발견하고 불시착합니다. 제네다르가 추락하면서 수많은 드레나이들이 사망하였고 벨렌 역시도 큰 부상을 입었습니다. 남은 드레나이의 생존을 위해 벨렌은 정찰자 조직 랑가리를 창설해 새로운 보금자리가 될 드레노어를 탐험시켰습니다. 랑가리가 찾아낸 최적의 지역은 오거의 수도 고리아가 있던 자리였습니다. 오크는 오거와의 전쟁에서 전령들이 고리아를 집어삼킨 기억을 잊지 못했고 감히 그 지역에 정착할 엄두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를 알지 못한 드레나이는 바다가 인접하고 산이 둘러싸고 있는 고리아에 정착하게 됩니다. 벨렌은 이 지역에 샤트라스라는 이름을 짓고 드레나이 문명이 새롭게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합니다. 때때로 오거가 과거 자신들의 수도를 되찾기 위해 샤트라스를 공격했지만 드레나이는 이를 모두 물리쳤고 몇 번의 공격 이후 오거들은 수도 탈환을 포기합니다. 한편 불타는 군단의 지배자 살게라스는 아제로스 정복을 위해 대규모 악마 병력을 보냈지만 나이트 엘프의 저항으로 패배한 후 분노하며 재차 공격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처음 패배를 겪은 살게라스는 다시 침공하기 전에 아제로스 내 종족들이 분열해 있길 바랐습니다. 이를 위해 살게라스는 우주의 새로운 종족을 찾아 타락시킨 후 아제로스로 먼저 보내 악마들이 들어가기 전 방어를 약화시킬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때마침 군단에게서 도망친 드레나이를 뒤쫓던 킬제덴이 드레노어를 찾아냈습니다. 킬제덴은 드레노어에 정착한 드레나이를 조사하던 중 드레노어의 또 다른 종족 오크의 존재도 알게 됩니다. 킬제덴은 드레나이를 즉시 공격하고 싶었지만 새로운 종족을 찾으라는 살게라스의 명령에 따라 오크들을 몰래 관찰합니다. 오크들은 끈질긴 성격에 호전적인 모습을 보였으며 강인한 종족이었습니다. 또한 원소정령을 숭배하고 전통을 중요시하는 부분은 그들을 타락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킬제덴은 오크를 군단의 일부로 만들기 전 군단으로 편입되지 않고 도망간 드레나이에게 복수할 계획을 세웁니다. 오크를 자신의 뜻대로 부리기 위해선 대리인이 필요했습니다. 그가 찾아낸 가장 적합한 대리인은 굴단이었습니다. 고르그론드 변방 소규모 오크 부족에서 태어난 굴단은 허리가 휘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육체적 강인함을 중요시했던 오크 사회에서 부족의 오크들은 굴단을 조롱했고 결국 부족에서 추방시켰습니다. 절망과 함께 분노와 증오심에 빠진 굴단은 야생에서 힘들게 생존하였고 자신을 구원할 마지막 희망이라 생각한 원시 정령들이 있는 정령의 옥좌에 도착합니다. 굴단은 정령들에게 도움을 구했지만 굴단 내면의 어두움을 느낀 정령들은 굴단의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자신의 종족과 정령에게까지 버림받은 굴단은 더 큰 절망에 빠집니다. 이때 킬제덴은 굴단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는 굴단에게 자신의 명령을 따라 오크를 지배하는 조건으로 누구도 무시 못할 힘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굴단은 킬제덴의 거래를 받아들이고 오크 최초의 흑마법사가 됩니다. 킬제덴은 굴단에게 지옥마법을 가르쳤고 굴단은 빠른 속도로 습득했습니다. 킬제덴은 오크가 드레나이와 전쟁을 하기 전 오크 부족이 하나로 규합되길 바랐습니다. 이를 위해 굴단은 자신을 거절했던 정령들을 지옥마법으로 공격해 정령들이 혼란에 빠지게 만듭니다. 정령들이 무질서 속에 빠지면서 드레노어는 극심한 자연재해를 입게 되었고 오크와의 소통도 단절되었습니다. 킬제덴의 계획대로 오크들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의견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정령들을 혼란에 빠뜨린 굴단은 이후 자신의 과거를 지우기 위해 옛 부족으로 돌아가 자신의 과거를 아는 모든 오크들을 살해합니다. 새롭게 태어난 굴단은 어둠달 부족으로 들어갑니다. 자신의 부족이 오거의 공격으로 전멸했다고 속여 어둠달 부족의 새로운 일원이 됩니다. 굴단은 어둠달 부족의 부족장인 넬줄에게 접근합니다. 수년 전 아내를 잃어 내면의 혼돈과 슬픔을 지니고 있었던 부족장이자 주술사인 넬줄은 굴단이 이야기해주는 그의 역경과 가족, 친구들에 대해 들으면서 점점 그를 신뢰하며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킬제덴은 굴단을 통해 넬줄의 판단을 어지럽히면서 그를 마음대로 조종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굴단에게는 오크가 드레나이를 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만들라 지시합니다. 굴단은 먼저 칼바람 부족에게로 향합니다. 드레나이의 수도 샤트라스와 가까이 있던 칼바람 부족에게 드레노어에 일어나는 자연재해들의 원인이 드레나이에게 있다고 선동합니다. 칼바람 부족은 자연재해로 인해 큰 고통을 받았고 붉은 천연두까지 퍼지면서 점점 약해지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크들에게 존경받는 어둠달 부족 주술사 굴단의 말은 칼바람 부족을 설득하기 충분했습니다. 칼바람 부족은 굴단의 말을 따라 드레나이를 공격합니다. 드레나이의 지도자 벨렌은 전쟁을 하기보단 침착히 상황을 지켜보려 했지만 오크들에게 붙잡힌 포로들이 정령 안정화 의식을 위해 잔인하게 살해당하고 있다는 정보를 듣게 됩니다. 분노한 드레나이들은 칼바람 부족을 습격했고 칼바람 부족은 거의 전멸하게 됩니다. 굴단은 멀리서 이를 지켜보다 칼바람 부족 소수의 생존자를 직접 살해하고 어둠달 부족으로 돌아옵니다. 굴단은 드레나이가 칼바람 부족을 이유 없이 학살했다고 꾸며내 오크들이 드레나이에 대한 불신과 증오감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드레나이에 대한 소문은 오크 부족들 사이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부족 대표들은 한데 모여 문제 해결을 위한 회의에 들어갔습니다. 굴단과 넬줄은 정령들의 혼란, 붉은 천연두, 칼바람 부족의 말살 모두 드레나이의 소행이고 이를 무시한다면 모든 오크 종족을 말살시킬 수 있다며 오크 부족의 대통합을 주장했습니다. 밤낮으로 의논은 계속됐고 결국 대부분의 부족장들이 오크의 통합에 동의합니다. 호드의 탄생이었습니다. 호드가 만들어진 후 수개월 동안 드레나이의 산발적인 공격이 이어졌습니다. 벨렌은 그동안 서로 거리를 두며 살아갔던 오크들이 폭력적으로 변한 이유를 찾고자 오크 부족에 사절을 보냈지만 모두 무시당했습니다. 결국 벨렌은 오크로부터 드레나이를 방어하고자 거주하고 있는 대도시 위주로 새로운 방어시설을 구축해 나갔습니다. 전쟁이 지속되던 중 넬줄은 이 전쟁에 대해 점점 의구심을 갖기 시작합니다. 굴단의 의견을 따라 오크를 통합하고 드레나이와 싸우고 있지만 정령들과의 소통은 여전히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오크들은 피해 굶주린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넬줄은 선조 영혼들이 모셔져 있는 신성한 산 오슈군으로 가 선조들의 의견을 들으러 떠났습니다. 그러나 넬줄의 마음의 변화를 킬제덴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킬제덴은 굴단에게 이를 미리 알리고 오크 부족의 지배를 도와줄 새로운 동료를 모으라 지시했습니다. 굴단은 어둠달 주술사 중 일부에게 자신의 지옥 마법의 위력을 보여주며 점차 흑마법사로 만들어 나갔습니다. 그렇게 지옥 마법에 빠진 주술사들은 타락하여 사고를 뒤틀었고 정신을 어둡게 만들어 굴단에게만 충성하는 존재로 변했습니다. 넬줄은 오슈군에서 선조들에게 킬제덴과 굴단이 꾸미고 있는 흑막에 대해 듣게 됩니다. 넬줄은 어떻게든 이 상황을 부족에 알려 그들의 계획을 방해하려 했지만 어둠달 골짜기에 도착하기도 전 굴단에게 잡혀 끔찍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죽음이 두려웠던 넬줄은 결국 나약해지고 소심해져 굴단과 새로운 동료들의 대변자로 전락하고 맙니다.
오크와 드레나이의 전쟁은 지속되었지만 드레나이의 방어는 견고했습니다. 호드의 부족장들은 전술을 두고 서로 충돌했습니다. 전쟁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자 길제덴은 굴단에게 새로운 오크의 지도자, 대족장을 찾으라고 명령합니다. 굴단은 드레나이 전쟁에서 가장 큰 성과를 보이던 검은 바위 부족의 블랙핸드를 대족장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검은 바위 부족 주술사에게 지옥 마법을 가르쳐 힘을 주고 다른 부족보다 더 강력한 부족이 되며 오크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도자로 기억될 것이라며 설득했습니다. 블랙핸드는 이를 받아들이고 호드를 이끌기로 동의합니다. 모든 부족장들이 블랙핸드가 호드의 대족장으로 오르는 것을 찬성하진 않았지만 굴단의 설득과 그동안 검은 바위 부족이 이뤄낸 성과들을 바탕으로 호드의 새로운 지도자, 대족장 블랙핸드가 임명됩니다. 새로운 대족장을 중심으로 다시 뭉친 호드였지만 여전히 샤트라스의 견고한 방어를 뚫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많은 수의 오크에게 지옥 마법을 주입하였지만 생각만큼 강해지지 않았습니다. 길제덴은 오크가 악마의 피를 마셔 직접 이계의 힘을 얻고 불타는 군단에 예속시키려 합니다. 굴단은 길제덴의 뜻에 따라 오크들을 성체 부근 산꼭대기로 불러 모았습니다. 한데 모인 오크들에게 굴단은 끓어오르는 초록색 액체, 불타는 군단의 강력한 장군인 파괴자 만노로스의 피웅덩이를 보여줍니다. 굴단은 그 액체가 지옥 마법을 알려준 자애로운 존재의 선물이며 이 액체를 마신다면 신과 같은 힘을 가질 수 있다 설명했습니다. 처음으로 그 액체를 마신 오크는 전쟁 노래 부족장인 그롬마시 헬스크림이었습니다. 헬스크림은 굴단이 건넨 초록색 액체를 단숨에 들이켰습니다. 헬스크림 몸에 지옥 마력이 흐르면서 몸집이 커지고 눈에선 지옥의 불빛이 타올랐습니다. 다른 대부분의 오크들도 힘을 얻기 위해 피를 마셨고 이들의 피부는 완전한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만노로스의 피를 마신 오크들은 드레나이의 죽음을 갈망했고 블랙핸드는 즉시 호드 전체에 샤트라스로 진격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동안 수도를 견고하게 방어하며 오크들을 무찔렀던 드레나이도 불타는 군단의 힘을 얻은 오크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샤트라스는 무너져 내렸고 수천 명의 드레나이가 죽게 되지만 그들의 용감한 희생으로 많은 시민들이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샤트라스를 함락시킨 호드는 기세를 이어 드레노어의 타종족들까지 말살시킵니다. 오크는 드레노어 땅 대부분을 정복하고 차지하였지만 그들의 무분별한 지옥마력 사용으로 인해 드레노어 전체가 황폐화되었습니다. 야생동물이 멸종하면서 식량이 부족해지고 강은 말라 식수도 사라지고 있었습니다. 생존에 대한 두려움으로 오크들은 점점 더 폭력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미 타종족과의 전쟁은 끝이 났고 결국 서로에게 칼을 겨누며 산발적인 내전이 발생했습니다.
길제덴에게 오크에 대한 정보를 들었던 살게라스는 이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살게라스는 오크들이 좀 더 절박해지길 바랐습니다. 드레노어를 떠나 다른 행성을 침공하여 새로운 터전을 찾아 나서는 것에도 개의치 않을 정도로 불안해하길 기다렸습니다. 오크들을 새로운 행성으로 침공시킬 때가 됐다는 것을 느낀 살게라스는 메디브라는 인간 마법사를 통해 아제로스로 향하는 문을 열 계획을 세웁니다. 아제로스를 혼돈으로 몰고 올 대전쟁이 시작되려 합니다.